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406장입니다. 찬송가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 일어도 안전한 복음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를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30절까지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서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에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모두 돌려가며 이 잔을 마셔라. 이것은 죄를 사하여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제부터 내가 나의 아버지의 나라에서 너희와 함께 새 것을 마실 그날까지 나는 포도나무 열매로 빚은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찬송을 부르고 올리브 산으로 갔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모든 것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간 나의 삶의 자리에 있는 모든 걱정과 그리고 불안과 염려들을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그리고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믿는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힘, 우리들의 능력, 우리들의 어떠한 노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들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는 어느 한 가지 일을 할 때에 여러 가지 방법과 여러 가지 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목적지를 가더라도 여러 가지 길로 내비게이션이 우리를 안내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 구원의 그 길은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들은 오직 예수로 살아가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때 결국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결국 그 구원의 길을 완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시작도 참 중요하지만 끝까지 완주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을 보면 우리들의 믿음의 길을 달리기로 비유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경주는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히브리서 12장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우리의 믿음의 길은 경주이고 달리기인데, 나 혼자만 달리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만 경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의 경주에서 완주하고 승리할 수 있는 그 힘과 원동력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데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면 믿음의 경주를 하게 되면 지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유혹에 우리들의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자가에서 우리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들은 고난을 이길 수 있고 힘과 용기를 낼 수 있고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시선이 예수님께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들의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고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믿음의 경주에서, 우리 지금 믿음의 경주를 시작했잖아요. 이 믿음의 경주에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구원할 능력이 없는 그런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 때에 하셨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본문 26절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예수님께서 빵을 들어 축복하신 다음에 받아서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지요. 그 빵이 내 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잘라진 빵은 십자가에서 찢겨진 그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빵을 찢어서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잖아요. 그 의미가 십자가에서 찢긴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몸이 찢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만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만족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들은 세상에서 만족을 찾을 때도 있고 또 세상에서 나의 유익을 찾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지면 가질수록 더 가지고 싶은 것이 세상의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고 살아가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비교를 해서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게 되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고 결국 그 비교를 통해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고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만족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들에게는 영원한 기쁨과 만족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영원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생명을 바쳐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들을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살게 하고 나를 일어나게 하고 그리고 나에게 소망을 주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좌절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가 우울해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는 예수님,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위해 그 몸이 찢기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그 몸을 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고 우리에게 큰 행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은 생명의 빵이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주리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이 보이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아도 우리들의 마음에는 빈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오직 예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그 빈자리가 우리 모두에게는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웃고 있고 아무 일 없는 것 같고 평안한 것 같이 보여도 우리들의 삶의 그 자리에 그리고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는 예수님이 채울 수 있는, 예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그런 빈자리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은 생명의 빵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들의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육체의 배고픔만이 아니라 나의 영혼의 갈급함을 채워주시는 예수님, 나를 주리지 않게 하시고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예수님. 세상의 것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고 사람의 방법을 아무리 많이 사용해도 우리는 주리고 목마르지만 우리를 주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래서 그 은혜가 여러분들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몸은 우리를 위해 찢기셨습니다. 그 고통을 참으시면서 죽기까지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몸이 우리들에게 생명의 빵이라는 것이죠. 영원히 주리지 않게 하시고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그 예수님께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본문 27절 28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잔을 들어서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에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모두 돌려가며 이 잔을 마셔라. 이것은 죄를 사하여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빵을 떼어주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잔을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잔의 의미를 말씀하시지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피를 흘리신 이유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죄를 사하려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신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그 피를 흘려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신 그 잔은 그의 찢겨진 몸에서 흘러나온 그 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들에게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방법으로도 우리 인간의 죄를 씻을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죄는 깨끗하게 씻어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임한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들의 죄가 씻김 받았고 그 보혈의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들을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이유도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그 몸과 그 피를 아낌없이 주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를 위해 헌신할 수 있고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은 이미 너무나도 크고 놀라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미 받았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눈앞의 어려움과 고난으로 인해 불만과 불평이 나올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피로 내 죄가 씻어졌고 그 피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한 기쁨이 모든 불만과 모든 불평을 덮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만과 불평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을 보면 그는 염소나 송아지의 피로서가 아니라 자기의 피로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며 그 짐승의 피를 흘려야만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죄의 제사는 한 번만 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단번에 우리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염소나 송아지 그리고 다른 제물의 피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피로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고, 그 구원의 방법은 바로 예수님께서 친히 속죄제물이 되어 주시는 거였어요. 속죄제물이 되셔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는 것이 바로 구원의 방법이었고, 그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이 예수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몸에 있는 모든 피를 쏟으시면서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 피를 흘려 죽으신 예수님으로 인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삶의 자리 가운데 기쁨과 감격이 넘쳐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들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십자가의 죽으심을 앞두시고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빵을 주시며 하신 말씀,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그리고 잔을 주시며 하신 말씀, 죄를 사하려 주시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다.
십자가에서 찢기신 예수님의 몸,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그 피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영원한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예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살아계셔서 우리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의 삶에 필요한 은혜를 우리들에게 주셔서 때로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는 인생이지만 그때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그때마다 우리의 손 붙잡아 주시고 건져 주셔서 우리들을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몸이 찢기시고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며 좌절하고 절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고 만족하고 행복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